기사들 시키려고 내가 팔아야 이거를. 기사들 시켜야지. 기사들이.
아, 이거 여기 지금 링크에 안전핀 걸려있네. 이거 지금 2인데, 맥시멈 2인데 지금 이게 안전핀이 안 풀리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풀어야 돼 이거? 아, 이제 뺐다.
제이케이 회전링크 맥시멈2 지금 아니면 절대 못 사. 이벤트가 미쳤다 진짜. 초특가에 장착까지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이 찬스. 히타치 구매는 지금뿐. 3.5톤에 붙여준다. 제이케이 맥시멈2 초특가. 여름엔 역시 듀얼 선풍기. 작업자 안전엔 안전바 필수. 중기인 잡지 3년 구독권 혜택까지 완벽하게 챙겨가. 전화 한 통이면 끝나. 02-6083-5571.